엄청 쉬운 문상 이벤트를 소개해드립니다. 첫째, 구독을 한다. 둘째, 이메일 주소와 함께 댓글을 단다. 엄청 쉽죠? 매일매일 밤 12시에 당첨자가 공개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호기심 천국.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호기심 천국입니다. <laughs> 좀 많이 오랜만이죠? <laughs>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엄청나게 신기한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마인크래프트의 몬스터들은 각자 자신만의 다양한 그런 시야를 가지고 있는데 다들 아시나요? 마인크래프트의 몬스터들, 뭐 예를 들면 쉽게 거미를 예를 들 수 있겠죠. 거미는 눈이 여러 개잖아요. 그래서 과연 이 시야가 하나일까? 아니면 여러 개의 시야를 갖고 있을까? 굉장히 궁금하지 않으세요? 또 그리고 엔더맨의 눈은 보라색이잖아요. 그 엔더맨의 보라색 눈에는 어떠한 세상이 비춰질까? 또 크리퍼의 눈에는 어떠한 세상이 비춰질까? 오늘 제가 바로 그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가볍게 우선 주변에 있는 몬스터부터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마인크래프트의 <laughs> 마스코트라고 할 수 있는 크리퍼부터 한번 해볼 건데요. 이 크리퍼는 특이하게도 크리퍼에게 비춰지는 세상은 좀 다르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 방법은 게임 모드 3을 해주시면 관전 모드가 되죠. 이런 식으로. 그런 상태에서 이 크리퍼를 왼쪽 클릭을 하게 되면 이 크리퍼 안으로 빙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이게 바로 마인크래프트 상에서 크리퍼에게 비춰지는 세상입니다. 온통 초록색이고 온통 그냥 좀 눈앞에 보이는 세상이 다 초록색이죠? 약간 야간 투시경, 쉽게 말해서 야간 투시경을 꼈다고 생각하면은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 <laughs> 얘 왜 안 움직이니? 지금 움직이질 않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지금 움직이질 않고 있을 뿐이지 충분히 크리퍼는 지금 정지화면 아닙니다. <laughs> 정지화면이 아닙니다. 이처럼 다른 몬스터들에게도 다양한 시야, 다양한 세상이 펼쳐질 거니까 눈여겨봐 주시고요. 크리퍼가 움직여줬으면 좋겠는데 이상하다. <laughs> 내가 한 대 때려야 되나? 아닌데? 잠깐만. 게임 모드 1번에서 호잇?
자, 그 다음에 빠르게 3번에서 빙의를 하면 뭐야? 고개를 움직였죠 방금? <laughs> 고개를 움직였는데, 아니 얘가 때리질 않으면 움직이질 않아요. 어떻게 된 게? 자, 아무튼 크리퍼에게 비춰지는 세상은 온통 초록색이었습니다. 다들 확인을 하셨죠? 그리고 주변에 있는 몬스터, 뭐 예를 들면 좀비! 좀비도 한번 볼까요? 좀비! 역시 좀비는 원래 사람이었던지라 그냥 뭐 단순하게 사람의 시점이랑 다를 게 없네요. 뭐 양이나 다른 동물들도 똑같겠죠? 자, 한번 3번으로 바꿔서 양. 양도 뭐 그렇게 다를 거 없고, 거미. 거미는 여러분들 눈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개거든요. 그러면 시점도 8개지 않을까? 자, 한번 볼게요. 호잇! 뭐야? <laughs> 지금 보이세요? 뭐야, 이거 어지러운데? 잠깐만, 이걸 움직여봐야 알 것 같아. 뭐가 뭔지 모르겠어. 잠깐만, 시야가 이상하게 보인다, 거미는? 거미가 <laughs> 시야가 이상한데 얘가 움직이질 않네요, 또. 자, 때리고 바꿔서 빠르게 시야. 아, 이게 거미가 눈이 진짜 8개라서 지금 5개 정도가 되는 것 같네요. 저기 왼쪽 상단에 하나, 오른쪽 상단에 하나, 그리고 가운데 쪽에 2개, 그 다음에 아래쪽에 중앙에 하나, 이렇게 눈이 5개인 채로 마인크래프트 상의 세상을 비춰보고 있던 거였어요. 야, 이러니까 거미가 이렇게 사람을 잘 찾지. 마인크래프트 야생하면서 뭔가 거미에게 좀 더 많이 들킨 것 같았어, 나는. 뭔가 크리퍼나 스켈레톤, 좀비 이런 애들보다 거미가 사람을 더 잘 찾더라고요. 진짜 소름 돋게. 나만 그런가? <laughs> 아니 뭐 아니면 아닌 거고. 자, 다음은 이렇게 다양한 몬스터들이 있는데, 이렇게 특별한 시야를 가지고 있는 동물은 흔치 않거든요. 그래서 자, 한번 다른 동물들을 보자면 뭐 블레이즈? 블레이즈도 되지 않을까? 블레이즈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잇! 예, 자, 블레이즈도 똑같고요. <laughs> 좀 눈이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는, 눈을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는 몬스터들, 뭐 엔더맨이 될 수도 있겠고, 자, 엔더맨. 그 다음에 뭐 엔더마이트는 아니고, 자, 나머지들은 다 똑같은 눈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가디언? 가디언? 가디언 좀 다른 세상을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아니구나. 너는 그냥 펄떡펄떡 뛰는 물고기였구나. 자, 다른 몬스터, 다른 몬스터. 라마, 마그마 큐브. 오, 마그마 큐브! 마그마 큐브는 눈이 빨간색이잖아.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잠깐만. 어이, 야, 게임 모드 풀면 안 되지. <laughs> 게임 모드 풀어서 깜짝 놀랐네. 마그마 큐브도 그냥 그대로. 자, 마그마 큐브도 그냥 그대로였죠. 자, 그 다음에는 마그마 큐브를 봤으니까, Shulker! Shulker는 상자 안에 닫혀있다가 그러지 않을까? 잠깐만. Shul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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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ulker. 자, shulker는 아마 공격을 당해야만, 주변에 사람이 있어야만 이렇게 공격하려고 안에 있는 상자를 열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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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한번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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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간다, 간다, 간다. 호잇! 나 그냥 다 보였네요. 눈은 상자 밖에 달려있나봐요. <laughs> 아, 그냥 다 보였네요. 그냥 다 보였네요. <laughs> 자, 좀벌레, 스켈레톤, 스켈레톤 말, 슬라임. 슬라임도 마그마 큐브랑 똑같은 개념이겠죠? 거미, 오징어, stray, 주민, 마녀, wither skeleton. Wither skeleton도 똑같을 것 같을 거예요. 그냥 다를 것 같은 거는 엔더맨. 엔더맨이 남았습니다. 자, 한번 엔더맨의 세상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더맨은 본인만의 특이한 세상을 보고 있거든요. 자, 눈이 흰색이죠? 그래서 하얀 세상을 보고 있습니다. 보라색과 하얀색이 섞인 이런 특이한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엔더맨은 지금 꾸준히 텔레포트를 하면서 이동 중이에요. 본인만의 여행을 떠나고 있는 거죠. 자, 어쩔 때는 벽을 보고 있기도 하고. 자, 움직여. 자, 하나, 둘, 셋, 호잇! 아, <laughs> 본인의 집을 찾은 것 같은데요, 엔더맨이. 자, 이처럼 엔더맨은 보라색과 하얀색이 섞인 눈으로 정말 보라색과 하얀색의 세상을 보고 있었어요.
<laughs> 정말 몬스터들에게도 이런 씨알을 심어놓은 뭔가 Easter egg잖아요? 이런 것도 하나하나 심어놓은 이 마인크래프트 제작자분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laughs> 정말로 제가 지금까지 봐온 Easter egg만 몇 개, 몇십 개, 아니 100개, 수백 개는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하나하나를 다 개발하고 생각해내고 그리고 그거를 유저들에게 재밌으라고 만들어주는 거 자체가 뭔가 진짜로 유저들에게 재밌는 걸 재밌어 할 만한, 재밌게 하는 법을 아는 것 같아요. 그냥 이 게임을 하면서 재밌어져라 하면서 만드는 거를 좀 아는 것 같아. 진짜로 마인크래프트 존경합니다. 네. 저는 이런 요소들이 하나하나가 정말 흥미롭고 재밌거든요. 여러분들도 똑같은 마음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알람까지 조금 더 켜주시면 thank you thank you. 그러면 저는 다음 컨텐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 다음에 봬요.